금속노조 쌍용차 지부 김정우 전 지부장 동지를 모셔서 투쟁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동지들 힘차게 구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자본의 세계관을 끝장냅시다. 온 나라가 상가집입니다. 추모는 어느 나이 가리지 않고 전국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월호가 잔인한 이천십사 년 사월을 집어삼키더니 마침내 우리들의 이성마저 마비시켰습니다. 국가가 개인들이 죽음을 방치했고 침몰자 구조의 시스템은 완전히 붕괴된 채 좁힌 바다 색, 색발처럼 아직도 아이들은 파랗게 바다 아래 있습니다. 이게, 이게 국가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추모를 넘어 분노를 조직하고 무기력을 뛰어넘어 정부와 가진 자들의 세계관을 부셔버려야 합니다. 쌍용차 정리해고로 또다시 스물다섯 번째 희생자의 명단에 이름을 올린 동지가 있습니다. 지난 이월 칠일 정리해고 무효소송에서 이긴 승소자입니다. 회사는 재판 결과가 나오기 무섭게 상고 방침을 천명하더니 결국 열아홉 명의 변호인단을 구성해 대법원으로 쌍용차 문제를 끌고 들어갔습니다. 속에서 천불이 날 일이 매일 벌어집니다. 결국 우리는 또 한 명의 동지를 잃었습니다. 또 한 명의 노동자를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자책하지 맙시다. 우리는 이어지는 이 죽음을 마침내 끝장내고 공장복직의 염원과 정리와 철회를 여전히 각오하면서 우리 여기서 죽지 않기 맙시다. 주저앉지 맙시다. 우리가 살아야 무수히 많은 이유 가운데 먼저 돌아가신 동지들의 죽음이 무겁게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쌍용차 노동자들은, 쌍용차 노동자들의 죽음은 사회적 타살이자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게 만드는 자본의 교사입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상태와 죽음은 또 어떻습니까? 족장이 무너져 바다에 빠지는 사고로 현대중공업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잇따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것은 체제와 시스템의 붕괴이며 사람보다 돈이 우선인 자본주의 세상이 빚은 참혹한 결과입니다. 현대중공업에서 두 달 사이에 여덟 명의 노동자가 사망했습니다. 자본천국을 향한 정권과 자본의 사례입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로 인생 밑바닥까지 밀어넣고 착취와 수탈의 빨대를 꽂은 결과입니다. 구백오십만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불안한 삶을 기반으로 유지되는 대한민국은 침몰 직전입니다. 힘없고 가장 열악한 비정규직 노동자들 목으로 물이 차오르고 마침내 익사 상황이 이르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철폐가 구호를 넘어 현실이 되어 절박한 이유입니다. 더 이상 사람은 죽지 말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출입국 심사장이 도살장보다 더 무서운 이주 노동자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열악한 노동 환경은 물론 삶의 질조차 말할 수 없는 지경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벼랑 끝에서 떨어져 벼랑 아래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이주 노동자의 처우를 개선한다는 이유를 들어 퇴직금을 출국 이후에 받을 수 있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이 법안은 단 한 명의 이견도 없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 나라 최고 입법기관이 이주 노동자에 대한 인식을 고스란히 드러낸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또한 다르지 않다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해고자, 비정규직 노동자, 그리고 이주 노동자까지 그저 목숨 부지하며 일할 수 있는 나라를 꿈꾸는 건 너무 먼 얘기입니까? 우리가 만들어내는 세상은 다른 세상이었으면 합니다. 죽음이 모든 사안을 추모부르로 몰아갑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스물다섯 명의 동지를 떠나 보낸 상주 입장에서 추모는 사태 해결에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추모를 넘어 투쟁을 조직하고 슬픔을 넘어 분노를 조직해야 합니다.
기어코 이 이어지는 죽음을 넘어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동지들, 투쟁만이 살 길이 아니겠습니까? 투쟁만이 살 길이 아니겠습니까, 동지들? 주저하지 말고 당당하게 싸웁시다. 싸워서 세상을 바꿉시다. 투쟁! 투쟁! 투쟁만이 살 길이다. 투쟁으로 쟁취하자. 열심히 투쟁합시다. 투쟁!